한미동맹의 든든한 기틀이 되어주시는 저 스탠포드 후보연구원 출신이신 유종열 박사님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셨습니까? 대한민국의 가장 애국적인 여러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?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면서 긴 얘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서청대를 가신다고 해서 말씀을 좀 줄이겠습니다. 그런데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늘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 생신이시라고 하니까 우리 생신 축하합니다 하고 인사 한번 합시다. 생신 축하합니다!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우리 감옥에 갇히신 박 대통령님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리는 것을 아마 하나님께서도 들으실 것이고 우리 박 대통령께서도 들으실 것입니다. 그래서 언젠가는 모든 이 원한이 풀리는 그날이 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그 감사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애국적인 운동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운동을 시작하실 때는 감히 상상할 수 없었던 업적을 이뤄낸 것입니다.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하는 데 앞장을 섰던 트루스포럼, 그 악랄한 위법자들이 하나하나 구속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. 경상남도의 도지사가 누군지 아시죠? 그 사람이 왜 구속이 되는지 아십니까? 그런데 그 구속된 이유가 뭔지 잘 모르시죠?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강력한 반정부 데모를 일으키고 반탄핵 운동을 일으켰기 때문에 판사들이 이제서야 정신을 차린 겁니다. 과거에는 이런 거 상상도 못했어요. 그런데 우리 태극기 집회가 이렇게 강력하게 밀고 나가니까 판사들도 야, 이제서 우리도 정신 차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올바른 판결을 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.
그래서 저는 그 공과가 바로 이 서울역에서 모이는 여론 애국당 회원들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지적하고 싶습니다. 뿐만 아니에요. 경기도지사도 또 걸렸습니다. 뿐만 아닙니다. 이제 또 다른 사람도 걸릴 겁니다. 이러한 추세가 계속 진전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
문재인 내려와!
불법의 주모자가 누굽니까?
문재인!
문재인 대통령도 쫓겨날 일이 곧 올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.
문재인 개새끼! 대통령 아니다!
그런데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. 아, 우리를 망치고 이 나라를 망쳐가는, 우리나라를 공산화하려고 하는 저 문재인의 쫓겨날 일이 곧 오겠구나 하는 기분 좋은 생각을 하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또 하느냐 하면, 자, 내가 이렇게 기분 좋은 이유가 뭐냐? 조원진이라는 분이 우리 어떻게 생긴 분인지 모르지만 그분이 우리나라의 애국 집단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반국가적인 행위를 하고 불법 탄핵을 하는 그 세력을 몰아내자고 강력하게 지도를 해나가셨기 때문에 이렇게 멋지고 기분 좋은 날이 온 것이 아닙니까, 여러분? 우리 그런 뜻에서 조원진 대표님에게 감사하다는 뜻으로 조원진 하고 한번 외칩시다. 조원진! 맞습니다, 여러분. 조원진에 대한 그런 강력한 존경심과 애국심을 가지고 우리나라를 바로 세워나가야 됩니다. 이제 제가 오늘은 긴 말씀을 드리지 못합니다. 그러나 마지막으로 딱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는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해제시키는 데만 중점을 뒀습니다만, 이제부터는 문재인 정권 퇴진을 우리 운동 목표로 삼아 주실 것을 여러분들에게 간곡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. 그래서 우리 다 한번 다 함께 외쳐봅시다. 문재인은 퇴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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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 박근혜 대통령을 찾아뵈시고 그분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또 그러한 것을 기점으로 해서 이 나라가 머지않은 앞날에 정말 자유민주주의를 되찾을 수 있고 공산 세력, 문재인 정권 세력을 싹쓸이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